하고 전목사 나오는 게. 여 홀인애들, 야, 이제 금방.
금방요.
금방. 저 앞에 가잖아.
어? 아이고 세상에. 잘하네.
와. 아니, 이것도 저 한 방에 넣으면 홀인원이래요.
예, 한 방에.
한 방에 넣으면은.
여기 이제 세 번 만에 들어가잖아, 그죠?
예, 예.
파라 네 번 만에 들어가면 판데.
아, 아, 포, 아, 예.
한 번 만에 들어가면 홀인이고.
두 번 만에 그만 이글이고.
예, 두 번만 이걸. 예, 그래 말.
그 다음에 이제 뭐, 버디고. 아, 골프하고 똑같네, 그죠?
이게 좀 이게 거리가 짧고 이거는 우리는 멀리 가는 게 없고.
예. 아니, 공 한번 보실 수 있어요? 공이 딱딱하네. 오! 이거 엄청 딱딱하네, 이거 좀.
예, 예.
이게 무슨 공인데요? 이거 엄청 딱딱한데요?
<laughs> 네, 이거 뭐 파크 골프 공이죠.
아, 이게 파크 골프.
공.
아, 이거 나, 앞에 나무, 나무 아니래요?
이렇게 이거는 재질이 나, 나무는 아닌 것 같아. 이건 나무는 아니.
이것도 종류마다 비싸고 뭐 이런 거 있겠죠, 뭐.
예, 뭐 구십만 원짜리도 있고 이백만 원짜리도 있고 뭐.
이, 이게 구십만 원이라고요?
이건 사십만 원짜리야. 이래 사십만 원.
채 하나에.
예.
그렇게 비싸요. <laughs> 가방하고 해가지고.
공하고 가방하고
아, 요래, 요래 차고 댕겨야 되네.
있는 거.
보통 이래 힙셉처럼.
예. 예.
아, 요 공 찡가 놓네요. 공 잊어버릴 일은 없네, 골프처럼.
예. 아이고, <laughs> 공이 아닙니까, 이거. 이게 공 빼고 하는 게 이걸로 한 잊어버리잖아.
아, 아, 나 이거 뭐라고요? 야, 이제는 게이트볼이 아니고 이제 파크 골프로 치시네. 파쓰리, 파쓰리. 와, 나 거의 붙이네요. 붙였어. 아, 이게 일자로 이렇게 돼 있네. 선을 다 꺼놨네. 퍼트. 아, 아, 이 안에 구멍이 크네. 와, 신기하다.
야, 거의 똑같네, 똑같아.
여기 아이고. 안 갈래, 뒷바닥 거 못 하나.
이, 이 선 넘어가도 상관없어요.
넘어가면 한 점수 까먹어도 돼.
아, 그럼 한, 한타, 벌타 먹고 가요.
한 이 점 까먹어요, 그래.
오, 그 오비네, 거의.
야, 오비지, 그래서 넘어가면.
그러면 선 안으로 들어와야 돼.
그랬나? 이제 너 보내놨잖아. 일로 가면 나간대. 일로 가면 나간대. 일로 가면 도서 치 나가, 도서 치 나간다, 카키네.
나갔다. 어렵네.
나는 계속 우측으로 봐야.
아. 운동 되겠네요.
요새 옷도
요새 내가 좀 코로나 때문에 조심하고
사업이 잘 되나? 그렇구나. 잘 돼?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이제 이제 농사 가서
아.
저거 뭐 저하고 골프 쳤던 돈 처음에 헤매더라.
아, 이거 생각보다 무겁네, 이거요.
어.
많이 나가네. 많이 나가네, 이게.
조금 약간 그래 밀, 미는 식으로 걸어쳐야 돼. 골프하고 다른 게 각선 나쁘면 멀리 가고, 그래 미는 식으로 치면은.